안녕하세요, 진동규 프로입니다. 이젠 안두지롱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두 칸 뛰는 수를 가져와 봤는데요. 사실 두 칸 뛰는 수는 요즘 안 두기는 하지만 백도 충분히 둘만 합니다. 두셔도 되겠습니다. 다만 이 수가 워낙 블루로 많이 이제 거의 블루로 찍히기 때문에 여기를 두는 건데요. 사실 여길 둬도 나빠지진 않습니다. 우선 이전의 정석은 이렇게 뛰는 건데요. 이렇게 많이 뒀었죠. 이 형태는 사실 흑도 그리 나쁘진 않은데 다만 이것보다는 인공은 옆구리로 붙여서 귀에서 빨리 안정을 하고 나와 끊는 걸 노리는 진행을 좀 더 선호를 합니다. 특히 붙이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사실 요 이전에 사람들은 프로들이 약간 보류를 하는 경향이 강했다면 인공지능은 여기서 붙이는 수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칸 뛰는 거 말고 한 칸 뛰는 수를 좀 더 선호를 합니다. 큰 차이는 아니지만요. 백은 이때 예전에 사람들은 프로들은 들여다보거나 붙이는 수를 사용을 했는데요. 붙이면 이렇게 뚫리게 됩니다. 그리고 들여다보는 것은 이 두 칸 사이의 엷음을 해소를 한 건데요. 인공지능은 그냥 협공을 하는 것을 조금 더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협공하는 수는요, 일단 이 수를 교환을 안 하고 경우에 따라선 붙이거나 들여다보거나 결정을 하겠다라는 변화무쌍한 인공지능의 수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두 칸 뛰는 수 충분히 둘 수 있었고요. 예전 사람들이 두던 정석 그대로 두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